CPI 지수가 예상치를 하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해석을 하면서 미 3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 마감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을까요?
우리 시장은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크겠죠. 기다린 보상이 수익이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명이 있으면 암이 있죠. 그래서 명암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자, 위험이 있으면 기회가 있다 해서 위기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명암이라든가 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따로 분리된 게 아니라 한 몸에 있다라는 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 에코프로를 100만 원 갈 줄 알고 80만 원에 샀다. 이미 10만 원에서 올라간 거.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냐면 기회를 받지 위기를 안 봤다라는 거고, 밝은 면만 봤지 하락에 대한 이 어두운 부분을 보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현상보다는 감춰진 이면의 것들을 우리가 투자하는 것이 지금 굉장히 좋겠다라는 주제로 해서 기다림에 대한 보상은 수익이라는 걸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미국 시장이 새벽에 마감했던 거 보면 앞서 설명 잘하셨어요. CPI 기대감, 기대치 하회했지만 이건 호재거든요. 근데 시장에서는 뭐라고 받아들였냐면 그러면 금리 인상을 할 거고, 자, 왜 CPI가 하락했을까? 결국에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아니냐. 이런 부분이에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이제 긴축에 대한 시장 기대감이 어느 정도 다 반영되니까 새로 부각되는 게 침체라는 거죠. 이건 없었던 게 아니라 항상 있었는데 밝은 쪽만 보다가 어두운 쪽은 생각을 안 했다라는 거죠. 이제 어두운 쪽이 부각되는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자, 그다음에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은행 위기는 일단락된 것이 아니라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중소형 은행들의 10% 정도가 지금 미매각 채권 매각했을 때는 자본 잠식이 나올 수 있다. 즉, 이 부분은 은행의 위험이 지속될 수 있고 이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좀 더 지속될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다음에 바클레이즈에서는 S&P 500 기업들의 주당 순이익이 200달러인데 여기다 경기 침체까지 겹쳤기 때문에 예상 수익이 감소할 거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올라왔던 거에 따른 하락 압력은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특히 증시가 이런 것들을 반영하면서 롤러코스터를 봤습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 보면 갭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가 11시 15분에 반락 급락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1시 10분 반등해서 급락 초기까지 반등했다가 3시 20분 다시 낙폭으로 하락 확대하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럼 시장 부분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혼조 양상, 차익 실현 욕구가 그만큼 증가했다라는 것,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요인들 반영되면서 오늘 미국 시장 보면 업종별 제약바이오 이런 쪽들이 강세를 보였죠. 내일 미국 암학회가 있으니까 제약바이오 움직였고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쪽이 움직였고 또 반도체라든가 전기 수소차 이런 쪽들이 낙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 자, 그다음에 ETF 쪽에서 본다면 결국에 금이나 은, 경기 침체 부분에서 금이나 은 이런 쪽들이 움직였다라는 것, 그리고 항공 부품주들이 움직였다라는 것, 이런 것들 우리가 오늘 시장, 우리 시장에도 또 옮겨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자, 일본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버핏이 일본의 상사 기업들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소식과 그다음에 ARM이 나스닥에 상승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소프트뱅크가 강세를 보면서 강세 마감을 했지만 결국에 미국의 CPI 발표 경계감이라든가 그다음에 부실채권 증가 그리고 인구 성장 둔화 이 부분이 경기 둔화를 더 가속시킬 것이라는 이런 우려감이 부각되면서 상승폭이 둔화되는 그런 상태로 마감했고요. 자, 중국은 적극적인 경기 부양입니다. 무려 2,339조 원 교통시설과 에너지 발전단 설비, 그다음에 산업단지 구축에 따라서 인프라 구축에 2,300억 이상, 2,300조 이상 투자하겠다. 그리고 금리 인하 할 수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강세를 보였지만 마찬가지예요. 지금 중국이 왜 경기 부양을 적극적으로 할까요? 그거는 결국 지금까지 경기 부양에 따른 경제 성장 속도가 기대치보다 못하기 때문에, 즉 성장이 둔화됐기 때문에 더 공격적으로 경기 부양을 하는 건데, 자, 이거 역시도 중국도 침체될 수밖에 없죠. 설비 시설의 외국계들이 다 인도라든가 베트남 이런 쪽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도 역시 하락 압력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 미국과 중국이 대만을 앞두고 해서 대립이 격화되고 있는 부분, 자, 이런 것들이 결국에 중국 시장에 앞으로 하락 압력을 키우지 않을까 싶고요. 국내 요인을 보면 이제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동결시켰죠. 그리고 취업 증가폭이 10개월 만에 최대라는 것, 그다음에 현대차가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자동차 섹터 강세를 보였거든요. 하지만 결국 오늘 시장에서 볼 거는 옵션 만기일에 대한 경계감과 미국의 CPI 발표 경계감으로 해서 어제 혼조 양상을 보였죠. 특히 배터리 쪽들의 매도가 증가되면서 배터리 섹터들 낙폭이 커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한국 경제 성장률이 지속적으로 하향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거에 그러면 제로 성장이라든가 이제 성장이 멈췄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부담 요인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오늘 새벽에 나온 기사를 보면 인텔과 ARM이 협업을 하겠다. 그러면 결국에 삼성과 TSMC가 위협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장을 다시 숨고르기 나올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어제 장 마감 공개방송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삼성전자가 900일을 지지하는지 이것만 지켜보면 됩니다. 이걸 지켜본다면 어떤 우려 요인이 나오더라도 지수는 반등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의 900일 지지 여부 이걸 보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제 이런 상황에서 공매도를 보면 외국인들 6,700억으로 전일 대비 약 1% 감소했고요. 그다음에 기관들 2,500억으로 전일 대비 약 50% 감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누적 외국인들 7조 8,500억, 기관들 2조 1,000억, 그래서 3월달 뭐 10조 원, 5조 원 이 부분 육박할 돌파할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제 외국인들이 현선물 매수하면서 지수 상승했지만 환율은 또 원화 약세했어요. 1,325원 70전으로 0.26% 원화 가치가 절하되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역외 시장 역시도 원화가 강한 모습 보여줬는데 이 환율 부분이 안정이 안 되면 항상 우리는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코스피 시장에서는 어제 선물 매수 대규모 들어오면서 프로그램 매수까지 유입돼서 2,400억 순매수를 보이면서 누적 8,700억 외국인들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에서도 어제 모처럼 2,117억 매수하면서 76억으로 매도 규모를 줄였고요. 선물에서는 8,300억 순매수하면서 7,900억 순매수 전환했다는 것, 수급 상황으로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특히 어제 특징적인 것을 보면 코스닥이 시간의 대량 매매가 유입되면서 3시 20분에 외국인들이 389억 순매수했거든요. 근데 6시 6분에 시간의 대량 매매 돌면서 2,117억을 매수했거든요. 그러면 요걸 보면 순매수 보다는 시간의 대량 매매이기 때문에 자, 코스닥에서 오늘 적극적으로 매수할지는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 들어서는 투자 심리가 굉장히 호전되면서 코스피 거래대금은 14조 4,300억으로 전일 대비 약 3% 가까이 증가했고요. 코스닥도 17조 2,500억으로 약 2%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일단 코스피 코스닥 거래대금을 보면 투자 심리가 뜨겁게 살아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자, 이런 것들을 반영하듯이 고객예탁금이 무려 약 3.8% 급증하면서 53조 1,600억을 기록했어요. 또 빠져나가겠지만 이제 고객예탁금이 50조 원 내외로 움직여준다면 시장은 그렇게 큰 흔들림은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에 CMA 역시도 소폭 증가하는 모습 보였고, 마켓머니 펀드에서는 176억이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 국내 시장 지수 변동성은 굉장히 커질 수는 있겠어요. 그리고 주도주의 섹터들의 지금 변화가 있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에 매기가 집중될 수 있는 그런 섹터들에 대해서 여전히 우리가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오늘 역시 제약바이오 1순위로 봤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양자라든가 항공기 부품, 그다음에 헬스케어, 그다음에 신재생에너지 이렇게 해서 압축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요. 최근 시장의 등락을 보면 외국인들의 ATM 기기로 전락한 것이 명약관화하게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역시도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외국인들의 선물 매매 동향, 이것을 주목하면서 트레이딩 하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는 이제 전고점 부분에 아직은 돌파할 모멘텀은 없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들이 나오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는 제로 성장이라든가 그다음에 뾰족한 경제 정책을 내세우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900일 지지 여부를 보듯이 코스피 지수 역시도 900일 이평선 돌파하는지 이 부분을 한번 봤으면 좋겠고 내일까지는 지수 변동성을 유념하면서 수익 추구 전략 나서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행사들을 보면 보잉사 부회장 면담이 있죠. 그러면 보잉 하면 과거에 한번 시세가 크게 났던 기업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기업을 한번 잘 봤으면 좋겠고 첨단 반도체 기술센터 구축 간담회가 있습니다. 반도체는 최근 들어 차익 실현 나오고 있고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한번 움직일지 차익 실현 나올지 한번 봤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탄산 수급 관리, 선제적 대원 관리가 있습니다. 탄산 관련주들 한번 봤으면 좋겠고 그동안 낙폭이 컸던 인공지능 관련해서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구축 사업 공고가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관련주 낙폭 과대해서 반등이 나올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옵션 만기일인 만큼 변동성에 유의하면서 외국인의 선물 매매 동향을 지켜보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또 종목 점검까지 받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SNS텍이 5거래일 연속 올라오는 흐름 나타내면서 52주 신고가 경신 나왔고요. 다음으로 성우하이텍의 경우에는 외국인은 담고 기관은 좀 내놓게 되면서 어제장에는 20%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두 종목 함께 점검 받아볼까요?
SNS텍은 실적을 봤으면 좋겠어요. 사상 최대 실적 증가율이면 주가는 신고가를 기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올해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은 125%가 증가될 거로 예상되는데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증가죠. 150%가 증가될 걸로 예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SNS텍 역시도 저는 신고가를 한번 기대해 보는데 시장이 시장인지만큼 SNS텍은 일단 11일 평균 가격을 이탈하면 일단 저는 매도했으면 좋겠고요. 45,500원을 이탈하면 일단 매도, 반등시 한번 매도해 주시고 45,500원 이탈하면 39,000원에서 42,500원 다시 한번 저가 매수해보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노아의 방주에 탑승하자라 해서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에서 이제 집중적으로 봤는데요. 일단 목표가는 10,000원 제시해드렸죠. 어제도 9,200원 보니까 10,000원에 21만 주 잔량이 쌓였으니까 겁먹어서 다시 밀렸죠. 하지만 10,000원 21만 주 이거 먹어가면 오버슈팅 나올 수 있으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1,690원까지 갔거든요. 일단은 대량 거래이기 때문에 한번 쉴 수 있고 연기금 기관들 매도했기 때문에 쉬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자동차 부품 섹터들은 이제 상승하는 그러한 국면이기 때문에 시세 연속성은 남아있다. 그래서 성우하이텍 역시도 어제 평균 가격 지지한다면 계속해서 고고심 해보고 내친 김에 욕심을 낸다면 이것도 한번 13,000원, 14,000원까지도 한번 도전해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핫테마는 어떤 쪽일까요?
오늘은 이제 신재생 쪽을 한번 보고 싶어요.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가 있거든요. 그러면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이라든가 뭐 원자력이라든가 이런 쪽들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서 오늘 대명에너지라든가 금양그린파워 이쪽으로 한번 압축했는데 여기서 본다면 대명에너지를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도 우리 여기 31,000원 목표로 했다 갔다가 밀렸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있거든요. 일단 저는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 시초가를 안 깨면 좋겠는데 본다면 26,000원부터 한번 시초가 보시고요. 손절 가격은 24,600원을 보시고 목표가는 31,000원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종목으로 대명에너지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 주가는 31,000원, 손절 라인은 24,600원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